시간 있을 때 좀 먹어볼게요.
성희야, 이게 뭐 좀 본 적 있는 것 같지 않아?
네, 뭔가 어디서 봤어요.
이거. 이거 도라지야. 도라지꽃. 이제 좀 있으면 보라색, 하얀색 꽃 피어.
아,
저희는 지금부터 도라지 싹을 딸 거예요.
이것도 먹어요?
먹지. 향이 도라지 향이 나. 내가 맛있게 해줄게.
오, 네.
기대해봐.
네.
다 따가면 꽃이 없을 테니까 조금만 따서 조금만 만들자.
<laughs> 네. 그냥 따면 돼요?
응, 여기 똑똑 따면 돼.
음.
이건 꽃이 피면 이쁘니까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말자. 자, 이 도라지 싹을 가지고 맛있는 음식 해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도라지 순입니다. 딱 요맘때만 드실 수 있는 귀하디귀한 도라지 순을 저희가 따왔습니다. 이 도라지 순은 도라지와 마찬가지로 사포닌의 함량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면역력 향상을 위하여 도라지순 어떠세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양파 곱게 채쳐주세요. 그래서 매운맛이 있으니까 물에다 잠시만 담가 주십시오. 그리고 파프리카 곱게 채칠 거예요. 이 양은 뭐 파프리카를 더 넣든지 양파를 더 넣든지 그거는 드시는 분 취향입니다. 이거는 제 취향이고. 자, 양파 건져주세요. 체에 받치셔도 되는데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참기름 같은 거 안 넣습니다. 자, 이제 무치겠습니다. 자, 도라지순 넣어주시고 파프리카, 양파 넣고 무쳐주세요.
도라지 향이 은은한, 근데 도라지처럼 쓰지 않은 요때만 드실 수 있는 도라지순 생채 드세요.
도라지순.
평생 처음 먹어보는 거죠.
<laughs> 진짜 이번 연도에 제가 정말 처음 먹어본 게 너무 많아요.
처음. 네.
뭔가 고기랑 오리고기랑 먹으면 맛있는 비주얼이에요. 도라지처럼 쓰지도 않고 아린 맛도 없고 그냥 도라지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달아요.
달아.
아삭아삭하고 연하고 이빨에서 딱딱딱 씹히는 그 기분이 좋아요. 이거 진짜 입맛 돌고 이 도라지 순은 딱 이맘때밖에 못 먹어요?
아, 지금밖에 없어. 도라지 순을 가지고 음식을 먹어본 사람이 정말 몇 사람이나 될까? 평생에 한 번 <laughs> 먹을 수도 있어. 근데 내년부터는 열심히 해먹자.
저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